자, 이번에는 이제 칩샷을 얘기할 건데, 자, 칩샷은 반대야. 그러니까 뭐가 반대냐면, 칩샷은 top ball을 칠 거야. 왼손이 리드가 돼서 공을 먼저 칠 거고 리딩 엣지로 칠 거야. 그리고 체중은 왼발이고, 얘는 릴리즈가 없어. 없기 때문에 오픈 스탠스가 괜찮아. 아웃에서 in 패스도 괜찮아. 근데 괜찮다는 거지 뭐 무조건은 아니에요. 음. 그리고 얘는 계속 굉장히 홀딩되는 이미지가 더 많아. 그리고 얘는 조금 더 퍼터 같아, 느낌이. 예전에 칩샷 이렇게들 많이 알고 있었어요. 칩샷은 오른발에 놓고 이렇게 찍어 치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의 칩샷. 근데 칩샷을 그런 식으로 가지 않을 거고, 칩샷을 조금 더 공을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칩샷을 할 거야. 내가 칩샷을 이렇게 하면 크기도 크고 거리 조절 안 되고, 그리고 스핀이 먹었다 안 먹었다 하고 이 조절이 안 돼.
컨트롤 안 돼.
근데 내가 방금 설명한 것처럼 리딩 엣지로 공을 먼저 맞추고 왼손의 느낌을 살리자는 거는 조금 더 이런 기분이야. 그냥 본인이 생각할 때 오, top ball 미스야 하는 그런 느낌일 거야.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찍어치는 칩샷보다는 훨씬 안정적으로 가. 그러니까 나중에는 조금 더 뒤에서 쓸어 맞아도 돼. 뒤에서 이렇게 쓸듯이 쓸듯이 이렇게 맞아도 상관없어. 그래도 얘는 도망가지 않아. 자, 포인트는 뭐냐면 오른손으로 가격해서 누르지 않을 거야. 반대로 왼손이 아까랑 반대로 리드 되면서 음, 약간 이런 느낌에 더 가까울 거야.
이, 이런 드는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지. 그리고 공부터 맞을 거고, 맞을 거야, 공부터. 어, 약간 이런 이미지지. 어, 칩샷은 금방 이해하는데? 근데 원래 본인은 어떻게 굴리는데?
네, 저요? 저는 이렇게 굴- 만약에 저, 저 사 번이다.
아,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실수 안 하려고 붙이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그냥, <laughs> 그냥 이렇게 이- 실전용으로.
맞네. 정확하게 하네.
예, 예, 예.
실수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더 뭐에 집중해?
볼에 예, 정확하게 컨택해야죠.
볼을 어떻게 해?
예.
볼만.
예, 볼만. 예.
음, 절,
그러니까 왜- 왜냐면 그 어프로치는 이제 개념이 붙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나 실수 안 하려고.
어, 어. 아, 크게.
예, 크게 왜냐면 여기서 세이브하는 거하고 저기서 세이브하는 거 온도차가 틀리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 칩샷 느낌 너무 괜찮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왼손이 약간 접혀도 된다 이거지.
아, 예, 접혀도 된다.
어.
근데 이 칩샷은 손목을 쓰는 게 좋습니다.
안 쓰지.
안 쓰고 손목
어, 손목을 안 쓸 거지. 손목을 쓰면은 미스가 너무 많아져.
아, 이게요? 이런 느낌으로?
오, 바로 이거야. <laughs> 맞아, 이거는. 그런 지금 치는 게 그렇잖아. 리딩 엣지로 공을 먼저 맞추고 손목을 쓰지 않고 릴리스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리고 그 대신 하나를 추가해주면 왼손이 보내주는 느낌을 더 집어넣어 달라 이거지.
아, 네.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그렇지. 찍지 말고 올라오자 이거지.
찍지 말고, 예, 올라, 예, 올라.
얘, 얘로 이렇게 보낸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 리딩 엣지로 공만 맞춰서 약간 올라오듯이. 오, 약간 이런 기분이지. 오, 아주 좋았어. 지금 이런 식으로 칩샷은 금방 이해를 하잖아. 피치나 칩샷을 이해하기 위한 포인트적인 단어들만 기억하면 되는 거지. 뭐 피치는 아, 피치샷은 오른손을 좀 주로 느끼면서 쳐야지, 반대로 칩샷은 왼손을 느끼면서 쳐야지 하는 그런 나만의 핵심 포인트를 기억하고 있으면 그 어프로치 할 때 걔를 기반으로 가지고 한다는 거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은 피치샷을 하는데 왼손이 유, 리드하려고 노력하거나 반대로 칩샷을 하려고 하는데 오른손이 치려고 노력하는 그런 반대적인 느낌만 안 가지고 가고, 그 시스템 안에서 그런 비슷한 느낌 안에서 내 맘대로 조절하거나 내 원하는 느낌을 막 집어넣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어프로치가 뭐든지 틀린 게 없다라는 전제하에 보고 가는 거야. 예전에 내 우리가 그대로 갔다 그대로 오는 이런 어프로치들도 틀렸다고 보는 게 아니라 그거의 사용 용도는 이거다라고 알면 되는 거지. 피치샷 같은 경우는 거의 쓸 일이 없다 했잖아. 쓸 일이 없지만 알려주려고 하는 거는 헤드가 먼저 갈 때나 릴리스 할 때는 어떤 느낌이 맞는 거고, 그럴 경우에는 헤드의 모양이 어떻게 가고 어느 손이 쓰여지는 거고, 그런 거를 이해시키려고 피치샷을 시작하는 거예요. 기본 어프로치는 지금 우리가 했던 두 개의 어프로치의 어떻게 보면 중간이야. 근데 개념이 좀 다른 게 느낌상 거의 백 퍼센트 몸으로 칠 거야. 내가 셋업을 쓴 상태에서 내 몸통이 움직이는 대로 그냥 움직이게 놔둘 거고, 뭐 백스윙 때 골반이 좀 움직이는 것도 허락해 줄 거고, 그 대신 이렇게 스웨이는 안 할 거지만 움직이고 움직이고 내 몸통에 매달려서 클럽을 자유롭게 움직이게 해줄 거야. 아까 왼발에 있을 때는 오른손 느낌이 강하다고 했고, 볼 포지션이 오른쪽에 있으면 왼손 느낌이 강하다 했잖아. 그럼 가운데 있으면 양손이 같이 다니는 기분이야. 볼부터 맞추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공을 맞히긴 맞춰. 근데 오른발에 포지션이 있을 때보다 더 공을 먼저 맞지는 않아. 음, 근데 그것도 노력하지 마. 아, 그냥 어, 정말 매달아 다닐 거야. 아무 짓도 안 할 거야.
그렇지. 그런 느낌이지. 근데 봐. 만약에 내 오십이 도를 치는데 볼 포지션을 왼쪽에 놨고 기본 어프로치를 할 거야. 똑같이 매달을 거고 똑같이 정면 볼 거고, 그 대신 볼만 더 왼쪽이야. 아까보다 더 왼쪽. 오케이. 자, 이렇게 쳤을 때는 피치샷을 설명했던 느낌하고 비슷하게 와. 왜? 무슨 말이냐? 공을 먼저 맞추지 않을 거라 그러지. 이미 볼을 내가 왼쪽에 놨으니까 왼발에 놓고 바로 이렇게 치는 거지.
아, 예, 과거의 방식이면 음. 지금의 지도자들이나 교습가들도 이렇게 레슨하지만 이렇게 하면 이제 헤드업이고 일어났다 얘기하잖아요.
야, 그 물론 그렇게 말할 수 있지. 나는 중심을 뺏기지 않고 일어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일어나려고 하는 게 내가 이렇게 먼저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몸통이 타겟 쪽으로 가자고 했지 일어나자고 표현하는 건 아니거든. 기본 어프로치라고 칭한 이유는 볼 포지션을 바꿔가면서 내가 다른 공을 얼마든지 칠 수 있어. 정면을 보는 이유는 컨택을 만들려고 노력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 조건도 있어. 중심은 뺏기지 말아 이거지. 그렇지. 약간 그런 이미지인 거지. 자, 조금 더 왼발에 놓고 이번엔 클럽 페이스를 조금 열어볼게. 클럽 페이스를 좀 열어볼게. 오십이 도지만. 자, 이건 왜 그랬을까? 몸이 빨리 일어나도 채를 컨트롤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채를 엄청 컨트롤했어. 놔둬야 돼.
이런 느낌으로.
그래, 냅둬야 되는 거야. 그냥 놔둬야 돼. 자기 가고 싶게. 공을 잘 맞추려는 노력은 절대 하지 말아야 되고. 오, 잘했다. 오른발에 놓으면 자연스럽게 핸드 퍼스트 같은 느낌이 생길 거고, 그리고 공이 먼저 맞을 거니까 공이 어떻게 튕겨나갈지 예상을 해야지. 봐, 예를 들어서 내가 오른발에 놨으면 기본 어프로치를 해도 오른발에 놨으면 이 공이 먼저 맞아야 돼, 이렇게. 근데 오른, 오른발에 놓고 공을 맞추려고 노력하면서 여기서부터 칠 필요는 없지. 그냥 냅두면 알아서 공부터 맞겠지. 오케이, 이런 느낌이 되는 거지. 이제는 좀 공 뒤를 맞출 거고. 그렇지. 자, 왼발에 놨을 때는 가급적이면 클럽 페이스를 약간 오픈해 주는 게 좋아. 왜냐면 뒷땅을 쳤을 때의 반응이 틀리거든. 오케이. 오케이. 그런 식인 거지. 자, 이렇게 지금 짧은 시간이긴 하지만 피치샷과 칩샷과 기본 어프로치라는 거를 설명을 한 이유는 내가 다양한 어프로치를 내 마음대로 끄집어 쓰라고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공을 띄우고 싶을 땐 적어도 어떤 조건, 내가 공을 굴리고 싶을 땐 적어도 어떤 조건, 이런 조건들을 어느 정도는 안고 생각하고 스트로크를 실행을 하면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는 거지. 칩샷의 기준을 잡을 때 몇 가지, 피치샷의 기준 잡을 때 몇 가지, 기본 어프로치를 기준 잡을 때는 뭐 매달리든 그네든 이런 기준은 몇 가지 정도는 내가 안고 차고 있으면 상황에 맞춰서 내가 아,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런 어프로치를 해야 되겠다, 저런 어프로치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선은 생기는 거지. 그래서 내가 자꾸 내 어프로치가 어프로치의 방법이 아니고 시스템이길 바라는 것도, 시스템이 없고 지금 내가 어프로치도 무조건 그렇게 해야 되는 방법이다라고 이해를 하면 어렵게 부딪힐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아. 무조건 뒷땅을 치다 보면 또 오른손을 쓸 수도 있고, 뭐 내가 오른발에 놨으니까 뭐 리딩 엣지로 공을 치라고 top ball을 치라고 했지만, 아, 그게 공이 오른발에 있고 왼손의 느낌을 쳤을 때는 확실히 눌러지지 않는구나라는 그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건데, 그걸 너무 방법으로만 생각하면 너무 지나친다고. 그러니까 자꾸 시스템이라고 좀 이해를 해주면 훨씬 이해도가 높다는 거지. 누구가 가리키는 어프로치도 나는 일단 틀리지 않다고 보는 거고, 내가 이런 원리적인 거나 시스템적으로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 뭐가 생기냐면 남들이 하는 어프로치가 보여. 아, 저 사람이 셋업을 저렇게 섰으니까 어떤 공이 나오겠구나, 내지는 아, 저 사람이 좀 이렇게 하면 더 뜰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지. 여기서 이제 내가 응용도 해보고, 라이가 다를 때는 과연 어떻게 치는, 오르막 내리막 라인은 어떻게 치는 것이 좋을까, 아까 같이 옆결이 심할 때는 어떻게 치는 좋을까, 좋을까를 어, 옆결이에서 공이 걸리면 어렵잖아. 좀 쓸고 싶잖아. 그러니까 쓸고 싶으면 어, 좀 더 인아웃으로 쳐볼까, 뭐 이런 것들을 집어넣어 보는 거지. 아웃에서 인으로 치면 옆결에서 빨리 걸리니까 아, 그건 좀 불리하겠네. 그건 이런 창의력을 좀 가질 수 있는 바탕이 되자는 거지. 제일 중요한 거는 내 공이 어떻게 놓여져 있나에 따라서 내 옵션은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 우린 단 한 번도 똑같은 데서 공 어프로치를 할 수가 없어. 잔디에다 계속 올려놓지만 다 달라. 거기에 맞게 음 이런 상태니까 채를 더 열을까, 아니면 더 왼발에 놓을까, 더 오른발에 놓을까, 체중을 좀 더 왼쪽 더 줄까 안 줄까, 막 변화를 주면서 내가 상상하는 거지. 이제 그런 상상을 하라고 시스템을 주는 거고.